중국 내 코로나십구 봉쇄 반대 시위는 중국 당국의 강경 진압 방침에 일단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습니다. 시민들에 대한 온라인 검열도 한층 강화됐는데 국제사회가 중국 당국의 방침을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윤종화 기자입니다.
중국 당국이 공권력을 총동원해 코로나십구 봉쇄 반대 시위 진압에 나섰습니다. 도심 주요 도로에 경찰력을 대거 배치하고 조명을 꺼 시민이 모이는 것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시위에 참여했던 사람들에게 일일이 전화를 걸어 위협을 가하기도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텔레그램 메신저에 시위 동력을 등에 대한 온라인 검열에 나섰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텔레그램 한 오픈 채팅방에는 경찰이 시민들을 상대로 스마트폰에 트위터나 유튜브, 인터넷 우회 접속 프로그램 등을 설치했는지 검사했다는 목격담이 게시됐습니다. 코로나십구 봉쇄 반대 시위를 공권력을 총동원해 막아서고 있지만 국제사회의 비판 목소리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리시 수낵 영국 총리는 취임 후 첫 주요 외교 정책 연설에서 중국과의 황금 시대는 끝났다며 강경한 대중 외교 노선을 예고했습니다.
Cold War. We recognize China poses a systemic.
미 백악관도 조 바이든 대통령이 중국에서 시위가 확산하는 것에 대해 면밀히 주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We're watching this closely, as you might expect we would. And again, we continue to stand up and support the right of peaceful protest.
유엔도 중국 당국의 평화적인 시위를 할 권리를 존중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유엔 인권 최고 대표사무소 제레미 로런스 대변인은 특히 누구든 의견을 표현했다는 이유만으로 구금되어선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월드뉴스 윤종화입니다.